골성협착 같은 경우는 예후가 상당히 안 좋은 편으로 다리에 힘이 빠지게 되어서 다리를 끌고 다닌다거나, 척추관 협착증은 무조건적으로 수술하는 질환은 아니고요. 척추관 협착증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요. 말 그대로 척추관, 척추의 신경이 지나가는 통로에 협착, 좁아졌다는 질환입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원인에 따라서 치료법이 다양하게 있는데요. 그리고 치료 예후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첫 번째 척추관 협착증은 골성 협착이라고 해서 뼈에 의해서 좁아지는 협착증이 있고요. 그리고 인대라든지 연골, 흔히 말하는 디스크에서 좁아지는 이제 협착도 있습니다. 골성 협착 같은 경우는 예후가 상당히 안 좋은 편으로, 하지만 디스크라든지 인대에 의해서 손상되는 이제 좁아지는 이제 협착증 같은 경우는 상당히 치료 예후가 좋은 편입니다. 협착증은 디스크와도 많이 비교가 되는데요. 흔히 이야기해서 디스크는 앞으로 숙일 때 아프다, 허리를 앞으로 숙일 때 아픈 것을 디스크, 허리를 뒤로 젖힐 때 아픈 것을 협착증이라고 비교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협착증에는 허리를 앞으로 굽히면 편하기 때문에 일반 뭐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꼬부랑 할머니나 아니면 허리를 많이 숙이고 앞으로 다니시는 어르신들을 모두 척추관 협착증 환자분들이라고 이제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무조건적으로 수술하는 질환은 아니고요. 그 공간을 넓혀주기만 하면 되는데, 물론 공간이 좁아졌다고 모든 사람들이 다 수술하는 건 아닙니다. 공간이 절대적인 협착, 그 공간의 면적이 절대적으로 좁아졌을 때는 수술을 해야 되는데요. 척추관 협착증에서 수술을 해야 되는 포인트는 그 증상으로 판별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다리에 힘이 빠지는 증상이 나타나는 건데요. 다리에 힘이 빠지게 되어서 다리를 끌고 다닌다거나 슬리퍼를 신을 때 슬리퍼가 벗겨진다거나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면 이 부분은 수술을 하셔야지만 빨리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마미증후군이라고 해서 척추관 협착증이 마미신경총이라고 하는 것 부분을 이제 압박을 하는 경우인데요. 마미증후군은 증상 자체가 요실금이나 변실금, 아니면 요폐색이나 변폐색 등의, 간단히 말해서 소변을 보고 싶은데 못 보고 보기 싫은데 소변이 흐른다든지 이런 증상이 나타나게 되면 이십사 시간에서 삼십육 시간 이내에 급박하게 수술을 해야 되는 증상입니다. 그 이유는 마미증후군이 발생했을 때는 신장이나 방광에 손상을 초래하기 때문에 빠르게 수술을 해서 신장과 방광이 망가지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 외의 증상들에서는 수술을 하지 않고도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저희 한의원에서는 척추관 협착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먼저 좁아진 척추관을 늘리기 위해서 추나 치료를 시행하게 되고요. 척추와 척추 사이에 있는 부척추근이라고 하는 근육들, 그리고 척추 사이에 있는 유착된 인대들을 풀어주게 되는 약침요법과 침도요법 등을 이용을 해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해당 치료를 이제 반복을 하게 되면 척추 사이에 있는 근육들이 힘을 받게 되고 교정을 통해 가지고 공간을 확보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다리가 저린 증상이 줄어들게 되면서 환자분들이 편하게 운동을 할 수 있는 상태를 만들어 주고요. 그러면 운동과 함께 치료를 병행할 수 있는 상태가 되면 이제 환자분들이 점점 점점 나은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